이자. 음.
아, 나.
하나밖에 없네. 가야지. 뭐야, 왜 아무도 없어.
하랜 옆에서 구경만 하니?
다 어디냐? 어, 하면 더 가, 갈로 가는 중.
아, 여긴 좀 위험하다, 포지션이.
오, 씨, 미친. 와, 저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! 안 돼!
아, 잠깐만, 죽었다, 이거.
아, 아이고. 그건 못 해준다.
어,
어, 어, 어, 어.
참, 존나 빨리도 뒤지네.
아파라. 뭐야, 이게 왜 피죠? 아이랜드.
뭐야. 널 구해줄 생각이 없다는데?
야, 씨발.
아, 깜짝이야. 응.
도와주나 바라네, 씹새끼 저거.
B 앞이라. 저 새끼 우리 미녀 계속 민다. 내가 감. 이 새끼 미친 새끼인가, 이거.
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?
이 새끼 개딸핀데 미녀만 계속 밀더라.
아, 아.
미녀.
한 명 어딨냐? 뭐, 다 어딨어?
A로 샤먼인지 뭐 불푼지 하나 갔다.
오케이. 나머지 한 명은 어디 갔냐? 하이랜드 뭐하냐, 저거 병신 저거.
뭐야, 이거. 병신인가, 진짜.
A라면 더 간 거 같은데? A 도와주러 가봐 저거. 아유, 씨, 씨 먹히겠다 이제.
어,
어! 아, 나 뭐 약국도 못 막아 왜? 아유!
정도. 뭐야, 우리 십억?
나 존나 못한다 근데. 아, 들어왔어 들어왔어.
응, 나 근데 가곤이 있는데 버틸 수 있냐? 응, 개처 맞고 있는데?
흐아! 아이고 씨. 오, 에, 아이 존나 못하네 씨발.
아이고. 아, 씨발.
아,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냐. 아유, 존나 못하네 씨.
오, 쉣. 아휴. 몇 명? 한 명? 아, 한 명 더 있네. 아, 안 줘. 아, 잡았네?
아이 지랄 이게?
아이고.
살려줘 씨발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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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왔어. 오.
어.
아. 벽 다 할라나요? 그렇지. 형 왔네? 아이고! 아, 이 새끼.
아 정말 개 애미 없는 짓만 골라서 하네 그냥.
냅둬, 그냥. 알아서 죽겠지, 뭐. 뭐야, 너 어딨어? 너 있구나.
아, 그냥 죽여서 부활시켜 주셈. 나 어차피 딸피라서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Good idea. 딱 부활부터.
어차피 일어나 저러나 죽는 거면 그냥 이렇게 죽는 게 더 나아.
쟤, 쟤 죽었다. 오케이, C 가자.
응. 그리고?
오, 미친. 안 차겠지? 아, 차네. 아, 까비.
아이 씨발. 싫은데? 갈 건데?
아, C 뭐 같은데?
야, 이걸 쫓아온다고?
아, 온다, 온다.
야, 야 근데 존나 많은데?
큰일 났다. 어, 이게 다?
아 씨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!
아. <laughs>
어. 어, 씨, 이걸? 이거 채우고. 어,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 방패 채우고.
근데 샤먼 간다 조심. 마 이 새끼.
하고. 그렇지. 간중.
하나 온다 뒤에.
어, 이거. 아이고, 피하네. 생각은?
너가 해?
오케이.
나 할게 이제.
오케이. 아, 죽겠다, 이거. 안 죽네?
야 하지 그냥.
아, 할걸.
아이 뭐야 싸가지 없게.
아, <laughs> 아, 근데 쪼개 안 주고 완전 일 피 남고 살았네. 아이씨.
뭐 저거니까 뭐. 더 머시기냐?
제죠?
최저. 어.
아, 나 뭐해. 아, 나 뭐해!
아이고. 나 가는 중. 너가 시작해.
아, 그만해, 그만해, 씹새끼. 뭐야.
어 근데 됐네. 하.
뭐야, 뭐야.
어 뭐야 왜? 어.
너 그 가불광 질러서 죽일라 하는 줄 알고.
아, 나 너 너가 지를 것 같아서 캔슬 안 했는데.
어.
일로 올라나?
어. 어, 쉣. 야, 오, 쉣.
어, 씨발, 뭐야, 이 새끼.
아! 쳐버린다. 야, 공?
야꿍.
좆됐다. 아, 죽었다, 이거. 네.
야꿍. 어, 깜짝이야, 샤먼, 씨발. 새끼, 왜 이렇게 빨라, 저거.
갑옷 합치면 떨어질 것 같은데, 바로.
응. 안 잡히게 조심해야지. 차라리 약패를 당하지, 뭐.
음, 약했다. 어, <laughs> 그냥 약공쓰면서 죽여버려.
어. 하랜 꺼져. 이렇게 일 대일도 못하면서 여기 왜 있어?
음.
열두 명.
두 명 가는 거. 한 명 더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어, 씨발, 잠깐만. 이거 좆됐다. 씨야! 아, 씨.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하냐!
아, 이건 어쩔 수가 없네.
뭐야, 여기다 가. 오케이. 질러, 떨어져. 잘 가요. 뭐야, 안 떨어졌어? 아, 뭐야. 헉!
어, 야, 그거.
괜찮아, 괜찮아.
어.
오씨. 이 새끼가 그만해. 어.
는 중.
오씨.
정신이야?
잘 가요. 그렇게 하나 더 정립해볼까?
아, 일로 온다. 뭐야, 이 새끼.
A로 가자, 그냥. 이거.
맞아. 너 가기 전에 나 부활캐 한 번만.
아, 오케이.
어. 할 건 해야지. 이거 뭐야, 안 죽네?
좀 부족한 것 같은데. 명령서 나도 깼네.
쥐, 뒤지겠다, 저거.
노부시부터 도와주고 해야 될 것 같아, 이거.
음. 진짜 뒤지겠는데? 뒤졌어.
아이고, 저런.
어.
아이고, 아이고.
한 번 더. 뭐야.
살리고
흥.
얘로 가자, 그냥. 부터 끝내자. 이거 붕괴 뜨겠다, 우리.
비빈다 쟤가. 어.
쟤네 오면 가자 뭐.
음. 아니 힐 좀 만땅으로 하고.
응. 이거나 쳐맞아 이 새끼야.
<laughs> 여기 똥을 똥을 뿌리고 가네. 하이랜더 간다 저거. 하이랜더 화염병 있나? 없네. 저 저기 정신 팔렸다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공존 아 왜? 오 나이스.
아이고.
공, 공, 공존 키고 사티 키면 되겠다 이거. 아, 어, 어,
존나 아파. 이 새끼 키기 전에 이거 빨리 잡아. 오. 오. 이 새끼 그냥 무조건 피해?
아, 쉣. 걸쳐라. 그렇지. 오 나이스 나이스.
네, 잡아 씨.
잘했다 이건. 아이고.
오.
아 아파요. 하이랜더 씨발. 저 새끼 죽을 때까지 그냥 냅둬. 아, 아, 뭐.
뭐 저지랄하는데 패링을 안 해?
오, 출혈?
노부시한테 죽겠는데?
오, 노시 개 잘하는데?
어.
출혈 한 번 더. 오!
뭐. 내 하렌이 똥 뿌렸어. 아이고.
오, 나이스.
거기서 <laughs>
노시 잘했다. 하, 하, 하이랜더 넌 이거 맞아라. 아, 뭐야?
뭐야.
뭐야, 나 하이랜더한테 던졌는데? <laughs> 아.